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당! 오늘 한국일보의 기사입니다. 윤정부 융단 폭격이 야 90력 키웠다. 비명계도 이재명을 옹호하고 나섰다. 윤석열의 정치 탄압에 반작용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어제 민주당 의원들과 당 관계자들 1,500명이 운집해서 윤석열의 민생 파탄, 검찰 독재 규탄대회를 열었습니다. 시민들은 이렇게 이재명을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 모습을 보면서 민주당의 야성이 살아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민주당 지도부는 되살아난 야성에 걸맞게 윤석열과 한동훈의 청담동 술자리 논란에 대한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김성환 민주당 정책위 의장의 발언을 보고 가시겠습니다.
지난 국정감사 때 논란이 됐던 7월 19일부터 20일 사이에 청담동 모 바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 그리고 김앤장의 변호사들이 새벽까지 음주 가무를 하고 동백아가씨를 불렀다고 하는 건과 관련해서 그것을 목격했던 그 첼리스트의 오빠가 그 녹취록은 녹취된 것은 맞다고 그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갈수록 증거가 추가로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야말로 이 일은 제2의 국정농단에 해당될 만큼 엄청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시기에 뭐 잘 아시겠지만 김앤장 만난 것 자체로도 문제입니다만 김앤장이 론스타 사건을 맡고 있고 또 일제 강제 징용과 관련한 소위 일본 측을 대리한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사건을 맡고 있는 당사자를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야간에 술판을, 물론 한동훈 장관은 술을 잘 안 마시니까 술을 안 마셨을 수는 있습니다만 매우 큰 일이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만 특히 대통령은 그 전에도 가까운 술집에서 새벽까지 술 마시는 것 때문에 국민들의 우려를 자아낸 바 있지 않습니까? 민생은 안 돌보고 새벽까지 술판만 벌이는 게 그게 주사파 아닙니까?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은 그 시기에 7월 19일, 7월 20일 그 사이에 떳떳하다면 어디에 있었는지 그 동선을 국민들한테 낱낱이 밝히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룬 언론의 기사를 보세요. 새벽까지 술판을 벌였다. 그게 주사파다라는 민주당의 발언을 가져오면서 야당이 한동훈의 반박에도 윤석열 술자리 공세를 이어갔다. 이런 제목을 뽑았습니다. 아니, 한동훈이 무슨 반박다운 반박을 했다는 겁니까? 반박을 하려면 7월 19일부터 20일 새벽 3시까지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한 알리바이를 제시를 하던가 해야지, 그저 나 술 못 마신다, 술자리에 불려도 나가지 않는다, 이런 말밖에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술자리에 안 간다는 사람이 술잔과 술병이 즐비한 곳에 있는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이것에 대한 해명을 하던가. 도대체 한동훈이 무슨 반박다운 반박을 했다고 한동훈의 반박에도 민주당이 술자리 공세를 이어간다고 말합니까? 이데일리 박기주 기자, 당신도 진중권이야? 진중권처럼 덮어놓고 실드를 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한동훈이 반응했습니다. 나는 허위사실 유포 피해자다. 민주당은 사과하라. 그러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민주당이 또 반박 성명을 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은 이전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세게 말하고 상대가 뭐라고 하면 또 그 다음날 뭐 최고위원회의에서 또 문제 제기를 하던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었는데 이렇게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는데 달라진 겁니다. 결국 민주당도 이것을 치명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성명을 읽어보겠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하지 말고 대통령 퇴근 이후 활동 내역부터 공개하라. 아, 각도가 좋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하는 한동훈을 살짝 까주면서 핵심은 윤석열이라는 겁니다. 윤석열의 알리바이를 깔아. 너 한동훈이가 술을 좋아하든 말든 술자리에 가든 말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윤석열이 그날 뭐 했냐? 그 공식적인 기록을 공개해라. 이겁니다. 그러면서 어제 전격적으로 교체되었던 국정원 기조실장도 그 술자리에 왔다고 하는 김앤장 출신 아니냐. 문제의 근본 원인은 대통령이 퇴근 이후에 무엇을 하고 다니는지 국민적 의문이 많다는 점이다. 우리에게 사과를 요구하기 전에 당일 대통령과 장관의 행적을 정중히 설명하는 것이 의혹 해소를 위한 바른 태도다. 대통령실 또한 대통령이 퇴근 이후에 어떤 활동을 하고 다니는지 국민께 투명하게 공개해야 할 것이다. 그렇지! 이겁니다. 오늘 중앙일보는 유동규가 이재명 대표의 측근 김용 부원장에게 돈을 건넸을 때 사용된 돈가방이 나왔다고 떠들었습니다. 자, 그 핵심적인 내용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검찰은 같은 해 4월에서 8월 남욱 변호사가 4차례에 걸쳐 유 전 본부장과 김용 부원장에게 8억 4,700만 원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사용한 박스와 가방을 물증으로 확보한 것으로 파악됐다.
이 중에 박스는 종착지인 김 부원장에 전달될 때도 사용됐다고 한다. 자, 돈이 전달되었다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남욱에서 유동규로, 유동규에서 김용으로. 그러니까 남욱은 유동규에게 전달할 때 돈가방을 사용했고 유동규가 김용한테 전달할 때 박스를 사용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유동규는 작년 4월에서 8월까지 전달을 할 때 사용했던 그 박스를 머릿속에 뚜렷하게 <laughs> 기억하고 있었다. 그리고 최근 검찰이 김용 부원장의 집 등을 압수수색했을 때 그 박스를 확보했고 유동규한테 그것을 보여주자 아! 그 박스가 맞아요! 라고 <laughs> 했다는 겁니다. 게다가 김용 부원장은 그 박스가 뭐라고 1년 넘게 보관을 했었던 것이고 1년이 넘었는데 그 박스를 유동규가 단번에 알아보고 특정을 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정말 개소리를 정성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중앙일보는 유동규와 김용 사이에는 활용되지도 않았던 돈가방이란 워딩을 뽑아서 자극적인 제목을 완성했다. 그러니까 지들끼리 주고받을 때 사용되었던 돈가방이 나왔어요 라고 하면서 마치 김용과 관련된 물증이 나왔다는 냄새를 피웠던 겁니다. 얘네들은 수십 년째 이러고 있어요. 수십 년째. 아, 지겨워. 하려면 제대로 좀 하던가. 이게 뭐냐. 도대체 이게 쪽팔리지도 않니? 너도 진중권이야? 자, 그래서 지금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것을 풍자하는 짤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거죠. 박스 <laughs> 위에다가 윤석열 후보자님 딱 쓰고 대선 자금 456억 원을 동봉합니다. 2021년 4월 19일. 그 박스가 뭐라고 1년 넘게 갖고 있다가 그걸 압수수색을 당합니까? 그냥 말만 있는 거지 물증이라고는 언제라도 조작이 가능한 메모지, 이런 박스 <laughs> 이거밖에 없잖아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이 민주당을 때리면 때릴수록 더 똘똘 뭉치고 야성이 살아나는 반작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동훈과 검찰, 언론들이 지 무덤을 파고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